이번 시간에 공부할 내용입니다. 이번 시간은 그 복삼형 사주 예문을 가지고 공부해 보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 잊지 말고 꾹.
안녕하세요. 내 팔자를 스스로 공부하는 사주 명리학입니다. 그 오늘은 쉬운 일곱 번째 시간으로 지난 시간에 이어 삼이구 삼형 중 복삼형에 대해 공부하겠습니다. 그 지난 시간에 공부한 내용은 우측 상단을 클릭하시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먼저 지난 시간에 내, 공부한 내용을 잠시 복습을 좀 해보면, 이 복삼형은 그 바탕오행과 이루어지는 삼형으로 그 바탕오행이 삼목, 이화, 구금으로 되어 있는 팔궁, 사궁, 이궁에서 이루어집니다. 먼저 이 팔궁은 바탕오행이 삼목이니 그 삼형에 필요한 이화와 구금이 팔궁에 함께 있는 경우, 또 사궁은 바탕오행이 이화니 삼형에 필요한 삼목과 구금이 사궁에 함께 있는 경우, 또 이궁은 바탕오행이 구금이니 삼형에 필요한 삼목과 이화가 이궁에 함께 있는 경우 복삼형이 성립합니다. 근데 이번 시간에는 그 유년에 따라 성립하는 복삼형에 대해 공부하겠습니다. 먼저 사주를 보면은 그 천구백팔십칠 년 양력 이월 이십일 축시 양둔 우수중원 육국 곤명입니다. 정묘, 임인, 경자, 정축. 먼저 동처를 보면 동처는 일지 일궁, 세지 삼궁, 월지 시지 팔궁, 중궁입니다. 그러면 이 명국에서 그 팔궁에서 복삼형이 성립할 수 있는가를 먼저 살펴보면, 그 팔궁에서 복삼형이 성립하기 위해서는 그 팔궁은 그 바탕오행이 삼목이니 그 삼형이 성립하는 데 필요한 이화와 구금이 있어야 합니다. 근데 이 명국은 팔궁에 그 구금은 있으나 그 이화는 일궁에 있으니 팔궁 자체는 복삼형이 성립하지 않습니다. 근데 이 경우 일궁 이화는 일지가 되는데, 일지는 그 특성이 유년에 따라 그 구궁을 옮겨 다니니 유년이 팔궁 집안 구금운이 되면 그 일지 이화는 구금을 만나기 위해 팔궁으로 옮겨갑니다.
이렇게 일지 이화가 팔궁으로 가면 팔궁에 원래 있던 집안 구금, 또 일지 이화, 바탕오행 삼목은 팔궁에 함께 있게 되니 이때 그 복삼형이 성립하게 됩니다. 이 복삼형이 되면 그 바탕오행 삼목이 복삼형으로 형충이 되어 삼목이 깨지게 됩니다. 그래서 복삼형이 되어 삼목이 깨지면 일반적인 삼형과 마찬가지로 그 삼목에 해당하는 간, 담, 사지, 척추, 신경 등의 질병이나 사고가 발생할 수 있고, 또 삼목은 부효가 되니 이 명국에서 삼목은 육신이 부효가 되니 부모님의 문제, 또 팔궁에 있는 구금은 육신이 재효인데 여성에게 재효는 돈, 재물, 그리고 시댁을 의미하니 돈, 재물, 시댁으로 인한 문제, 또 팔궁은 그 월지, 시지, 일간궁에 해당하니 그 해당되는 육친으로 인한 문제 등을 예상할 수 있습니다. 어, 실제 이 명국은 이 시기에, 즉 집안 구금운에 친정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또 시댁 식구들이 돌아가시거나 병원에 입원을 했으며 본인도 병원 치료를 받는 등 여러가지 일을 겪었습니다. 어, 다음 사주를 보겠습니다. 천구백육십오 년 양력 칠월 십구일 술시생 음둔 소서 하원 오국 본명입니다. 을사, 계미, 갑술, 갑술. 동천은 일지시지 육궁, 세지 사궁, 월지 이궁, 중궁입니다. 먼저 이 명국에서는 그 사궁에서 복삼형이 성립할 수 있는가를 살펴보면 그 사궁에서 복삼형이 성립하기 위해서는 그 사궁은 바탕오행이 이환이, 사명이 성립하는 데 필요한 삼목과 구금이 있어야 합니다. 근데 이 명국은 사궁에 그 삼목이 있으나 구금은 중궁에 있으니 사궁 자체는 복삼형이 성립하지 않습니다. 근데 이 경우 유년에서 중궁 구금운을 만나면 이 중궁 구금은 진가원칙에 따라 사궁 삼목을 충국하기 위해 그 사궁으로 가게 되는데, 이때 구금이 삼목을 충국하는 과정에서 그 구금과 삼목, 바탕오행 이화가 사궁에 모이게 되어 복삼형이 성립하게 됩니다.
이렇게 복삼형이 되니 사궁 삼목이 복삼형으로 형충이 되어 관기효인 삼목은 깨지게 됩니다. 어, 실제 이 명국은 삼목, 그 관기효가 삼형으로 깨지니 그 여성에게 관기효는 남자, 남편을 의미하는데 이 시기에, 즉 집안 구구문에 남편과 이혼을 하였고 또 다른 남자를 만났으나 결국 헤어지게 되었습니다. 즉 삼목 관기가 남자와 남편을 의미하니 집안 구구문에 이런 남편과 이혼, 또 남자를 만났으나 또 헤어지는 등 어, 이러한 일들을 겪게 되었습니다. 다음 사주를 보겠습니다. 그 천구백팔십 년 양력 삼월 이십육일 미시생 양둔 춘분 상원 삼국 건명입니다. 경신 기묘 무술 기미. 먼저 동처를 보면 일지 육궁, 세지 시지 이궁, 월지 삼궁, 중궁입니다. 이 명국에서는 그 이궁에서 복삼형이 성립할 수 있는가를 한번 살펴보면 그 이궁에서 복삼형이 성립하기 위해서는 이궁은 그 바탕오행이 구금이니 그 삼형이 성립하는 데 필요한 삼목과 이화가 있어야 합니다. 근데 이 명국은 이궁에 이화는 있으나 이 삼목은 그 삼궁에 있으니 이궁 자체는 복삼형은 성립하지 않습니다. 어, 이 경우 그 유년에서 삼궁 집안 삼목운을 만나면 삼궁 집안 삼목은 진가원칙에 따라 이궁 이화를 생하기 위해 이궁으로 가게 되는데, 이때 삼목이 이화를 생하는 과정에서 삼목과 이화 또 바탕오행 구금이 이궁에 모이게 되어 복삼형이 성립하게 됩니다. 이렇게 복삼형이 되니 삼목은 이화를 생하는 과정에서 복삼형으로 형충이 되어 삼목은 그 깨지게 되는데, 이때 삼목이 깨지면 삼목의 생을 받는 이화, 재효도 피해를 입게 됩니다. 어, 이 명국은 지오디의 멤버 가수 손호영 씨 사주입니다. 그래서 남성에게 재효는 재물, 여자, 부인을 의미하는데, 이 명국은 삼목운에 그 사귀던 여성이 사망을 하였고 그 자살을 하였고 또 그로 인해 그 충격으로 인해 본인도 자살을 시도하였으나 실패하는 등 사건 사고가 많았습니다. 즉 삼목운에 그 이화를 생하니 그 이화는 재물이 되어, 이화는 참 재효가 되어 재물, 여자, 부인을 의미하는데 그 과정에서 그 바탕오행 구금과 복삼형이 되어 삼목이 깨지고 그렇게 되면은 삼목의 생을, 생을 받던 이화도 문제가 생기게 되어 그 재효에 관련된 문제를 겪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 공부한 내용입니다. 이번 시, 시간은 복삼형 사주 예문, 예문으로 유년에서 일지 또는 동초 홍국수로 형성되는 복삼형에 대해서 공부하였습니다. 그럼 이것으로 쉬운 일곱 번째 공부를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사주 예문을 가지고 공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